네, 오늘은 조이풀 다락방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본문 상황은 교회를 시작하기 직전의 모습입니다. 이때 이후에 십 일 동안 기도하고 그리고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고 난 다음에 비로소 예루살렘 교회가 출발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조이풀 교회가 개척 예배를 드린 이 상황과 너무 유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를 붙든다 그러면 십삼 절에 나오는 다락방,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, 이 다락방에 좀 주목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단순한 장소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. 이 다락방을 보통 마가의 다락방 이렇게 얘기를 하죠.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직전에 여기서 세족식도 했고 최후의 만찬, 성찬식도 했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 제자들과 여자들, 뭐 많은 사람들이 다 갈릴리 출신이죠. 그러니까 지금 식으로 얘기하면 사마리아가 있고 그러니까 북쪽 출신이에요. 그리고 예루살렘 남쪽에 있기 때문에 머물 곳이 없습니다. 그래서 예루살렘에 오면 전부 다 아마도 이 마가의 다락방으로 모였던 것 같습니다. 이게 나중에 예루살렘 교회의 기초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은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근데 누구 집입니까? 단순하게 생각해서 마가라고 생각하는데 맞죠? 마가의 다락방이니까. 그래서 이 마가는 미성년자였고 당시에, 당시에 진짜 소유주가 되는 거는 어머니 마리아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마가의 다락방이라는 이름보다는 마리아의 다락방 이게 더 맞을 것 같은데 이게 마리아의 다락방이었다. 그래서 오늘 시작할 때 어, 남자가 되었던 여자가 되었던 마리아의 충성과 축복 가운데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다. 이걸 꼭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사도행전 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을 때 뭐 기도하다가 나오는 거 있죠. 그때 십이 절에 보니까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. 여기 처음 나와요. 이 마가의 어머니 이름이 마리아라는 게 딱 한 군데입니다. 여기밖에 없어요. 이거 아니었으면은 마가의 어머니가 마리아인지도 모르겠죠. 왜 여자 이름으로 이름, 이름을 쓰지 않았죠? 남자 이름, 남자가 대표를 성을 갖고 있으니까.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 그랬던 것 같고 아마 일찍 과부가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마가의 다락방 그러죠. 남편 이름이 없는 거 보니까. 그래서 이 집에서 뭐 모임이랑 모임은 다 모였던 것 같고 또 잘 쓰임 받았던 것 같습니다. 집도 부자였던 것 같아요. 백이십 명이 모일 정도니 뭐 넓겠죠. 이거 보니까 뭐 백이십 명 이렇게도 모이겠네. 그죠? 예. 근데 모이기만 아니라 열흘 동안 있어서 먹고 자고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 여전도회 같이 뭘 엄청 섬겼을 것 같아요. 먹고 자고 하는 거. 그러니까 마리아의 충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. 이 충성을 기초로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이게 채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충성이 있으면 축복해 주십니다. 이게 기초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성경상에 나오는 모든 최초라는 타이틀은 마리아가 다 누리게 됐어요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최초의 복음서가 사복음서가 있는데 마가복음이 첫 번째라 그러죠. 네, 그렇게 알아두세요. 첫 번째 마가복음이 누굽니까? 자기 아들이에요. 아들이 쓴 복음서가 최초의 복음서가 되었고, 최초의 서신서가 갈라디아서인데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썼다고 그럽니다. 근데 뭐 보나마나야 마가의 다락방 여기 머무르면서 썼어요. 그러니까 갈라디아서도 마가의 다락방.
그리고 이 가족관계가 나오는 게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 한 번 더 나오는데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. 생질 그러니까 조카죠. 그러니까 바나바, 바나바의 조카가 마가다. 그러니까 추적할 수 있죠. 마리아의 남동생이 바나바입니다. 그러니까 누나의 누나, 바나바 누나가 마리아였다는 것입니다. 바나바 최초의 선교사잖아요. 최초의 선교사가 이 집안에서 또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도 그랬던 것 같아요. 부자라서 헌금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교회 재정은 마리아가 많이 됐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선교 재정은 바나바가 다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집안도 보면은요, 은사가 있어요. 음식 잘하는 집안은 다 음식만 잘하고, 또 돈 잘 버는 사람은 또 그 오빠도 잘 벌고 동생도 잘 벌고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돈도 은사예요. 은사. 그러니까 은사가 있는 집이었다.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삼십칠 절 보니까 바나바가 밭에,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. 기억나죠? 예, 그게 바로 거기서 있었던 일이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최초의 기도회도 마가의 다락방, 또 최초의 교회도 마가의 다락방. 이게 다락방 같은 느낌이잖아요. 그죠? 얼마 안 모이잖아요. 근데 이게 사실 어마어마한 일을 이룰 수 있는 기초가 되기를 원합니다. 우리 마리아가 이름도 다 알죠? 마라에서 나왔다고 쓰다. 그러니까 이름이 되게 흔한 거예요. 우리 딸들이 뭐 보다 보니까 뭐 나는 솔로 이런 거 보니까 거의 가명으로 나오대. 영자, 순자, 영숙이, 뭐 정숙이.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영자하고 똑같은 거예요. 영자, 영자의 다락방이에요. 그러니까 마리아가 그런 흔한 이름이라고요. 전 조이풀 교회가 옛날에 좀 복잡하게 이름 지어서 되게 가사가 좋은 것 같아요. 그죠? 기쁨이 있는 조이풀. 그러니까 단순한 이 이름에서 마가의 다락방의 기적같이 이 다락방의 기적이 임하기를 원합니다. 또 다락방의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. 네. 분명히 초창기에는 이렇게 충성하고 또 헌신하는 사람이 있다고요. 뭐 목사님 부부 자체가 그런 거죠. 충, 충성하고 헌신하는데 여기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축복을 구하고 이제 이게 엄청난 이제 교회가 되는 걸 기대하겠죠. 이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. 또 한 가지는 그 이질적인 세 가지 집단이 모였다는 것입니다. 여기 보니까 제자들이 모였고, 두 번째 여자들이 모였고, 세 번째 예수님 가족들이 모였습니다. 이거 좀 한번 보자고요. 이게 이질적인 집단이에요. 이게 하나가 될 수 없는 집단이거든요. 제자들이야 당연하죠. 제자인데 뭐 교회 안 오면 안 되겠죠. 제자들은 당연한 거고. 둘째가 여자들인데, 여자들은 그러니까 억지로 오게 한 게 아니라고요. 그러니까 뭐 여, 당시에 여자를 차별받았잖아요. 그러니까 여자를 모으려고 해서 모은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이 교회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. 처음부터 너무 의욕을 가지고 하는 건 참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뭐 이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될 거야. 몰라요. 어떤 교회 될지. 하나님이 지정해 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누가 오도 차별하면 안 돼요. 누가 오면은 어떤 내가 개척교회 하는 목사님 보니까 그래요. 누가 오니까 아, 딴 교회 가시라고 그런 분도 있더라고. 이유가 뭐냐 했더니 우리 교회 칼라에 안 맞는데, 아, 그 지 칼라지 그게 예수님 칼라예요? 그죠? 어떤 교회를 만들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잠깐 아쉬운 얘기지만 평생 같이 일할 생각하지 말고 어떤 때는 삼 개월 와서 같이 있다가 떠날 사람도 있고 일 년 있다 와서 떠날 사람도 있고, 저도 개척했을 때 초창기 있던 사람이 몇 명 없어요. 다 그런 거라. 그게 의미가 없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께서 그 일정 기간에 충성하기를 원하는 유통, 인간관계는 유통기한이 있다니까. 그걸 잘 보고 다 필요하니까 보내주신 거예요. 또 필요할 때 떠나는 거고. 그죠? 그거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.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걸 보면은 느껴요. 아, 이 교회 칼라가 이렇게 되는구나. 그래서 칼라 몇 번 변합니다. 그래서 결국은 한 몇 년 지나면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조이풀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될지를 나중에 알게 되는 거지, 미리 규정 짓는 건 절대로 아니다. 그런 거예요. 여기 여자들은 원래 충성한 여자들에서 뭐 요한나, 수산나, 누가복음 팔 장 이 절 삼 절 보면 여자들 목록이 쭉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여러분 잘 모르면 성경에, 신약 성경에 나오는 여자들 이름을 다 합쳐가지고 나누면 이십오 퍼센트가 마리아예요. 그래서 어떤 여자 이름이 뭐냐 그러면 그냥 마리아 그럼 다 맞아요. 우리 옛날에도 있잖아. 뭐 영자야 그러면 다 도, 돌아보고 있잖아. 그죠? 그런 거 마찬가지로 되게 흔한 이름이라고. 근데 차별받던 여자들 하나님께서 이걸 기초로 삼으셔가지고 놀랍게 일해요. 또 나중엔 잘 눈에 띄지는 않아요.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해 주신다. 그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, 또 하나는 가족들입니다. 예수님의 가족들이 모였다 그랬죠. 공생애 기간 동안에는 방해했죠. 가족들이 방해가 된다. 가족이 도움이 되지 않아요. 미쳤다 그러면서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 보니까 막 동생들이 잡으러 오고, 우리 마리아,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그 신격화시키는데, 뭐 캐토릭 때문에 그래요. 뭐 성모 마리아 그러고 뭐 처녀였다 끝까지 죽을 때까지. 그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그 동생 네 명은 누가 난 거야, 그거. 그러니까 난 설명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제가 볼 때 분명한 건 그래요. 뭐 예수님 탄생 기사에서는 마리아가 믿음이었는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는 마리아도 반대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누가복음 팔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니까 어머니하고 동생이 왔습니다. 그럴 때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해요. 그게 무슨 어머니와 동생이냐고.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. 그래서 밖에 문 세워놓고 여기 있는 사람이 내 어머니와 동생이야 그랬다고요. 그럼 명확하잖아요. 마리아 안 믿었던 거. 그러고 난 다음에 아마 십자가 이후에 믿게 된 것 같아요. 그죠? 야, 그 야고보도 그렇고. 그러니까 제가 지금 뭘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은 가족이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. 물론 뭐 가족도 없겠지만 뭐 형, 형 있죠. 형이 온다거나 처형도 있죠. 온다거나 그러면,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이 내 형이고 뭐 처형이다 이렇게 얘기하라고. 그러니까 가족 오면 될 일도 안 돼요. 그거 잊지 말라고. 가족, 친한 사람 이게 될 일도 안 돼. 진짜 크게 되려 그러면은 어, 모르는 사람, 하나님 보내주신 사람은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거지. 그냥 헛수고하지 말고. 지금 시작할 때 일 년이 되게 중요한데 그냥 쓸데없는 짓 하다가 에너지 낭비하지 말고, 예수님의 이 모습 잊지 말고, 나중에는 또 합류하죠. 나중에 커지게 되고 할 때 또 다 흡수돼가지고 문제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모이는 원리를 꼭 알았으면 좋겠고, 그래서 마지막 이거죠. 일단 세 그룹이 너무 이질적이에요. 제자 그룹, 여자 그룹, 가족 그룹 다 이질적이잖아요. 특별히 예수님 제자들하고 가족들은 약간 충돌이 있지 않았을까? 주도권 싸움 뭐 이런 거, 관계의 어려움, 뭐 신뢰 문제, 텃세, 기득권 이런 게 있었겠죠. 근데 초창기 때 너무 많은 사람 모이니, 많은 사람이 있을 때는 문제가 없는데 적은 사람이 있을 때 갈등이 더 심한 거 아시죠? 근데 이거 어떻게 해결했어요? 십사 절 보니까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.
아멘.
그러니까 잠깐 모여가지고 너무 이렇게 목사님 친화력이 좋아가지고 뭐 여기 보니까 뭐, 뭐 삼겹살 거먹기 좋네. 그죠? 이렇게 먹고 그러면 안 된다고. 예를 들어서 개, 개척교회 처음 시작할 때 너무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여기가 좋사오니 그러면서 한 시간, 두 시간, 세 시간 짐 빼지 말라고요. 딱 예배 드리고 빨리 집에 가라 그러고 너무 질질 끌지 말라고요. 그러지 않고 기도에 힘쓰고, 그러니까 남는 거 기도가 딱 남아야 하나 될 수 있습니다.
아멘. 아멘.
그러니까 이질적인 집단들이 올 건데 초창기 하나 되게 만드는 거 그 melting pot이라 그러죠. 이렇게 용광로 같이 다 녹이기 위해서는 기도에는 없다는 거예요. 회의도 너무 많이 하지 말고, 너무 교제도 많이 하지 말고, 또 고기 좋아하는데 고기만 구워 먹지 말고. 그러다가 이제 고기 나온다, 고기. 예, 그거 절대 하지 말고 기도하라고, 기도. 예, 기도의 불만 타오르고 나머지는 깔끔하게 보내게 되면 하나님께서 또 엄청나게 일을 주실 겁니다. 기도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? 기름 부어주시고 변화가 나타나고 교회도 강화되고, 그리고 마침내 폭발적으로 오순절 십 일 이후에 부흥이 일어나죠. 삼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하는 일들이, 그죠? 그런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.
아멘.
우리 마리아 기억하십시오. 마리아의 다락방이에요. 충성 위에 축복해 주시고 이질적인 집단들 보내주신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. 그리고 하나 되게 만드는 것은 기도에 있다. 아마 그렇게 되면 우리도 어떤 교회가 될지 모릅니다.
아멘.
기대합니다. 예, 그리고 기다립니다. 분명히 기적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. 그런 승리를 맛보는 우리 거룩한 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조이풀 교회 은혜 더하여 주시고 또 김환성 목사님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이 교회 이제 시작합니다. 기대됩니다. 어떤 교회가 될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부어주시고 생명의 능력이 역사하는 거룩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예루살렘 교회와 또 안디옥 교회 같은 모든 교회의 능력과 장점이 다 드러나는 거룩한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. 아멘.